안녕하세요. 가자!가자 하늘궁 영성티비입니다.
네, 안녕하세요.
아, 소개 좀 해주시겠어요?
반갑습니다.
어디서 오셨어요?
네, 충북 제천서 왔습니다.
아, 제천서요?
네.
어, 우리 하늘궁은 언제부터 다니셨어요?
이천십구 년 코로나 막 터지기 전, 그때 처음에 막 왔었어요.
아, 그러세요? 어, 유튜브 보고요? 아, 저, 아, 전에는 무슨 종교 갖고 계셨어요?
네, 유튜브 보고. 종교가 뭐 저는 절에 다녔었고요.
네.
교회에 다녔었고 다 다녀봤어요.
아, 근데 어떤 계기로 유튜브 보시니까, 어, 예.
병원에 있으면서 아는 동생이 언니야 이것 좀 봐봐 이러면서 보내줬는데 허경영 강연 그걸 보내줬더라고요. 그래 그래 봤는데 참 뭐 이렇게 보니까 너무 진지하시고 처음부터 볼 때 아 정말 그렇구나 했는데 제가 퇴원하고 나서도 너무너무 아픈 거예요. 막 죽을 것 같이 막 아프고 그랬어요.
어, 어디가 아프셨어요?
가슴이 너무 심장이 안 좋아가지고.
가슴, 어, 심장이?
네.
심장 수술하셨어요?
아니 수술하라 그랬는데 제가 안 했어요.
음, 음, 지금은 어떠세요?
지금은 안 아파요. 하나도 안 아파요.
어머머.
신인님 뵙고 그때 처음.
신임 아련하시고, 이제 신임인 좀 아시고 아련하신 거예요?
네네.
유튜브 보니까 무작정 만나 뵙고 싶어서 하신 거예요?
어, 아니 신인님 그때는 신인인지도 몰랐죠.
몰랐죠, 처음에는.
네. 그래 그런 그런 데가 하늘궁에 그런 데가 있다는데 언니 한번 가봐 그래.
네.
그래 그래서 아우가 그래서 내가 그래 그러면 언제 가면 나 좀 데리고 가봐 그랬어요.
음.
그랬더니 네.
아, 그 누구 소개로 알게 되신 거예요? 우리 허경영 시인님 유튜브 강연을 그때 알게 되신 건지, 유튜브 알고리즘을 통해서 본인이 알게 되신 건지.
어, 예, 예. 보내줘서 알았죠. 병원에 있으면서.
아, 보내줘서.
어.
어, 근데 그게 마음에 와닿았어요?
예.
다른 사람들은 보내주면은 거부감도 모르는 사람들은 많고 안 보려고 하는데 어떻게 그걸 받아들이셨어요?
네. 아니 본인이 뭐 그냥 아 그런가 그런 생각도 들었고요.
네.
뭐 그게 거부감 없고 아 정말 그런가 그랬는데 내가 퇴원을 하고도 자꾸 아프니까 그래서 이제 그 동생이 연락이 왔길래 그럼 언제 가면 나 좀 데리고 가 그래서 그랬더니 언니야 이번 주 안 되고 그럼 다음 주에 우리 같이 갈까 그래.
어. 음. 음. 음.
그래서 그래 그래서 내 처음 왔는데 요 와가지고 뭐 요거 딱 접수를 하고 아련을 하기 전에 접수를 하고 이렇게 뵀는데 뭐 먼 데서 오신 분 처음 오신 분 이래서 차차 차례차례 우리 앉혀놓으시더라고요.
음. 네. 아, 다 그 말씀하시니까. 그 자리를.
어, 자리를 배정해 주셔가지고 이제 그 앉아가지고 제 차례가 딱 왔어요.
<laughs>
다 하시고 이제 근데 아 저는 이래 뵀더니 아유 날 보고 신님이
어.
엄청 불쌍하게 쳐, 어, 엄청 불쌍하게 근데 날 보고 이래.
엄청 불쌍하대? 어. 어, 잠깐만요.
아유 그래
성함을 안 여쭤봤어.
가수 김태희입니다.
가수 김태희.
네.
아, 예, 예.
<laughs>
예명이시죠. 어.
아니야.
본명이 원래 김태희로 하셨어?
제가 개명했어요.
바꾸셨어? 개명. 아유, 잘하셨네요.
네.
아.
그런데 저를 이렇게 보시더니 아니 아휴 아주 불쌍, 엄청 불쌍하대 내가.
관상만 보시고 우리 시인님 다 읽으셔.
어, 이렇게 딱 보시고. 어, 그래서 내가 어, 네 감사합니다. 그런데 아이 그래 이쁘다. 어, 이쁘다. 아주 불쌍하게 보시면서 불쌍하게 보시면서 이쁘다.
불쌍하게.
제가 살아온 걸 딱 보신 거예요.
과거를 그 본인이 느끼는 그 감정하고 시인님이 그 당시에 김태희님 보시는 감정하고 똑같이 느끼셨나 보네요.
네네. 딱 동의된 거예요. 그렇죠. 그래서 제가 눈물이 킹 해가지고 눈물이 킹 해가지고 아, 예 감사합니다.
참 신기하죠. <laughs>
감사합니다. 그리고는 이제 이제 저분은 저는 가슴이 아파요. 그러니까 응 알아. 그러시는 거예요.
음,
근데 나 이제 요래 이제 여기 앉으시고 난 여기 앉았고 그랬죠. 항상 이제 예 하지만 그래.
음, 음, 음,
여기를 톡톡 이렇게 두 번을 때리시면서 이제부터는 안 아파.
음. 어,
아, 그린 후에부터 진짜 안 아픈 거예요.
진짜요?
네.
아, 희한하다.
어머. 그래서 내가 어머나 이거 뭐 이렇게 신기한 일이 있어.
어, 어.
병원에서 그렇게 몇 개월씩 있어도 아파가지고 막 나오면은 또 아프고.
병원에서는 그 원인이 뭐래요, 그럼?
뭐 협심증이라 그러는데 신경성이라서 나오지도 않아요.
아, 수술하란 말도 안 하고?
근데 병원에는 가니까 수술하라 그래.
애매, 아, 근데 안 하셨구나.
그래 신경성이라 그러니까 안 했지 나는 미, 미루고.
음, 아, 그렇지. 음, 음,
그랬는데. 아 그래서 내가 어머나 이게 뭔, 뭔 일이요 정말.
그렇지.
너무너무 그럼 너무너무 신기한 일이야.
지금까지 안 아프세요. 신기한, 그렇지. <laughs> 신기한 일이 많이 겪죠, 저희가 다.
너무너무 신기한 일.
<laughs>
어 이런 일이 또 있어? 어머 이런 일이 어딨어?
없죠? <laughs>
네. 그러니까 진짜 그리고 그 삼월 달에 왔다 갔는데 그게 아니 그때 십, 어, 십구 년 이십 년 그러니까 십구 년에 입원했다가 이십 년 그 삼월 달에 그 왔다 가고 구월 달에 코로나가 또 걸렸어요.
올 삼월? 그 해 삼월, 이천십구 년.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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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음. 아, 코로나, 맞아. 코로나 전에 오셨구나.
그때 그, 어, 그러니까 그 코로나 좀 아주 아주 망성할 때 그때 그때 집에 있었는데 코로나가 딱 걸렸는데 난 코로나가 뭔지도 몰랐는데 제가 예방접종을 안 했어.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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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음,
심장이 안 좋으니까 난 안 했어. 뭐 몇 번 해라 두 번 해라 세 번 해라 막 이렇게 그때 그랬었어요. 막 두 번째 세 번째까지 막 이렇게 하라고 그랬는데 그래서 나는 하라고 맨 뭐 뭐 뭐 메시지 오고 맨날 하는 접종 해라 해라 안 하면 뭐 너 무대도 못 쓴다
계속 오죠.
음. 그치, 그치.
뭐 넌 누구하고 어 어디 가서 밥도 못 먹는다.
그 당시 사회 분위기가 그랬으니까. 음.
못 먹으면 안 먹으면 되지. 무대 못 쓰.
끝까지 안 하셨어. 그래서?
응. 한 번도 안.
안 하신 결과가 어땠어요?
지금까지 한 번도 안 했어.
그러니까 그게 너무 강요적인 면이 많았죠.
어, 많았죠.
저희가 지나고 생각하니까.
네, 많았죠.
예.
근데 저는
그러면은 저기 불로유 체험담이라든가 뭐 그런 거 있을까요?
불로유도.
불로유도 드셨어.
어, 근데 내가 그 이제 코로나 걸린 걸 얘기를 드릴게.
음.
잠깐. 코로나 걸렸는데 저기 뭐야. 어, 그것도 이제 친구들하고 밥을 먹자 그래가지고 밥을 먹고 친구 신랑이 차를 가져와가지고 저녁을 먹고 놀다가 이제 태우러 온다 그래가지고 친구 신랑이 올라가는 길이 길이 같으니까 가는 길에 태워다 줄게 그래. 이런 거야. 아니야 난 가까우니까 걸어갈게 이랬는데 태워준다 그래 또 고마워서 탔어요. 근데 그 차를 딱 탔는데 그 느낌이
음.
음, 음,
뭐랄까 싸한 느낌 차네. 그 두뇌가 다 코로나 앓았다는 얘기를 들었는데 그래서 난 그 뭐 앓고 지나갔으니까 괜찮지 했는데 차에 안에 균이 있었다 막.
음,
근데 아주 싸한 느낌이 뭐 진짜 내가 처음 느끼는 지금껏 살면서 처음 느끼는 느낌이에요.
음,
그런데 뭐 살을 이렇게 그리잖아요. 그러면 세리하잖아요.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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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음.
그게 온 전신에 막 싸한 거예요.
<gasps> 소름이 딱 돋으셨구나.
어, 아주 진짜 막 그래. 아우 이게 또 뭐, 무슨 느낌이야? 난 정말 처음 느끼는 게, 아 이게 뭐요? 그랬는데. 그리고 집이 날 내려줘가지고 가, 들어갔는데 뭐, 뭐 아홉 시, 열 시 됐어. 이제 그러다 보니까 집에 갔는데 점점 강도가 높아요.
아, 그때, 그때 바이러스가 침투했네.
참을 수가 없는 거야. 아주 뭐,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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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누울 수도 없고, 뭐, 일어날 수도 없고, 온몸이 막 그냥 쎄한데, 뭐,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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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점점 강, 점점 강도가 높으니까, 막, 막 몸부림이 막 나고 잠이고 뭐고 뭐 막 못해.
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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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 음, 음, 음,
그래서, 아, 이게 코로나구나. 네, 그래서 이제 거기서 이제, 아, 뭐 이게 코로나구나.
음, 음,
이래서 죽는구나.
음,
목도 막 꼭꼭 조이지요. 가슴도 막 꽉꽉 조이지요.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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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음.
아, 이게 진짜 코로나구나. 이래서 죽는구나. 네, 그래서, 아, 이래서 난 이제, 이래서 참, 아, 이 코로나 이래서 죽는구나.
아니, 병원 가셨어요, 그래서. <laughs> 음,
그리고 이제 그날 저녁에, 그리고는, 그런 병원이 뭐야, 그냥 이런, 그냥.
음.
그래서 그냥, 에이, 그래, 죽어.
그- 그런 마음까지 가졌어?
어.
시인님한테 전화하셨어야지.
아이, 그래. 아니, 전화 드리려니 너 또 바쁘시고 너무 그럴 것 같아서 전화도 못 드리고.
음,
그땐 전화도 없었어, 솔직하게 내가.
음, 음, 그지.
한 번 왔다 갔기 때문에. 딱.
그 생각이 안 났지.
그랬는데. 어, 예. 근데, 음, 그게 콜미.
어, 어. 음.
내 이름을 불러봐 아플 때, 내 이름을 불러봐 아플 때, 그게 딱 계시가 오는 거예요.
아, 시인님 노래 옛날에. 음, 음, 음,
어머, 내 이름을 불러봐 아플 때, 허경영?
음. 서경이, 허경이 하셨구나.
그래. 어. 그래서, 허경영? 허경영? 어, 그러니까 자꾸 허경영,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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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허경영.
음, 계속 하셨어.
어, 죽겠으니까.
어, 그치.
그러니 이제 막 움직이지도 못해, 가만히 있지도 못해, 막 괴로우니까 몸이 괴로우니까.
음, 음,
허경영, 허경영, 어, 허경영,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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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허경영 하면서 계속 허경영, 허경영.
음. 주문처럼 외우셨네.
어.
음. 그, 어, 어느 정도 하셨어, 그렇게?
그래서 이제 허경영, 허경영 하면서 두누웠으니까 조금 몸이 편해져요.
아, 음,
편해져서 허경영, 허경영, 허경영 그러면서 계속 허경영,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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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허경영. 그리고 허경영 계속 그러고 있었어. 그러다 어느새 새벽에 잠이 들었어.
음.
잠이 딱 들었는데 아침에, 그러니까 새벽에 잠이 들어가 한잠 푹 잤죠.
땀 쭉 빼면 다시 준대.
아, 그럼 푹 자고 아침에 딱 일어났는데 몸이 개운한 거예요.
네, 아, 나셨네.
어머. 그래서 어머, 이런 신기한 또 있어.
그치. 그치. 우리 시인님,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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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음.
그러다 죽는 줄 알았는데 허경영을 부르면 내가 제가 괜찮은 거예요.
그렇죠.
그래서 어머, 어머나 세상에 허경영.
어,
아유 그때 신이 허경영 허경영 그냥 뭐 조그만 어쩌면 허경영 허경영 입에 오른 거야.
음, 음, 음. 아, 글쎄, 다 그래.
허경영 허경영.
여기 계신 분들은 마음이 뭐 복잡할 때나 뭐 기쁜 일 있어도 항상 허경영 허경영 주문처럼 외워요.
음. 그렇죠. 네네. 아주 허경영이 입에 오른 거야.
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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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지금도, 그지?
천사님은 둘째가 뭐 허경영. 그때 내가 축복도 받지 않았을 때니까.
아, 축복 안 받을 텐데도.
그렇죠. 처음 왔다 가고 한 번만 뵙고 마는 일인데.
음, 음,
어머, 그러네. 어머나, 이렇게 죽는 사람도 참 살려주시네요. 허경영, 허경영, 감사합니다, 감사합니다. 허경영, 감사합니다. 그냥 그, 그 말만 나오고 딴 건 없어. 근데 그날 이제 또 아침에 일어났는데, 그 동생이, 왔다 간 동생, 같은 동생이, 아까 같은 동생이, 언니야, 오늘 날도 더운데, 근데 오월 좀 말경 됐을 거야. 날도 더운데, 우리 도랑가에를 갈까? 이 얘기는 안 하고 싶어, 솔직한 얘기.
음.
이건 잘라주셔도 괜찮아.
그러면 이제 축복, 명패 다 받으셨어요?
축복만 했어요.
아, 명패는 아직 못 하시고, 아이고, 그래도 하여튼간에 불로유는 어떻게 꾸준히 들고 먹고 계세요?
네.
불로유 어떻게 체험담 있을까요?
아유, 그럼요.
많죠?
불로유 지금 제가, 아, 그리고서 이제 그 후에 몇 번 와서 이제 돈을 조금 조금 모아서 마련해가지고 백만 원을 가지고 솔직한 얘기를 없는데 마가지고 축복을 받아야 된다.
음. 아, 아, 예, 예. 어,
그래서 아, 예, 축복을 꼭 받아야 된다.
어, 축복 받으시고, 음,
그래가지고 몇, 몇 번 와가지고 몇 번 왔을 때 이제 그 얘기 들어서 어느 선사님한테 얘기를 들었어요. 그랬더니 예, 그럼 제가 어떻게 해서 마련해가지고 받아야지요.
음,
그래서 이제 축복을 딱 받았어요. 받고 이제 여기서 스티커를 이제 스티커 이런 거 사진 그걸 이제 이렇게 백 장, 이백 장 이렇게 파시는 거 있잖아요.
음, 음, 음. 예, 예. 네네네.
그래서 사다가 우유를 삼십 짝 그 해 삼십 짝, 삼십 짝, 삼십 짝이면 한 짝에 열두 병이에요.
음, 음, 열두 병, 한, 한 오십 개 정도 담으셨나?
그 요거, 요거, 요런 거.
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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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
요런 거 한 짝에 열두 병. 그리고 우리 스티커 이렇게 붙여놓고.
네네네. 그렇지.
열두 병을, 그런데 열 짝, 스무 짝, 삼십 짝을.
음.
아니, 뭐, 까짓 거 뭐. 아무 내가 그렇게 신기한 일인데, 그거 뭐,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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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이리고 저리고 할 게 뭐 있어.
그래서 이제 그 블루유를 지금 계속 들고 계시고, 어디 몸은 아프신 데 없으시고, 아, 그래요.
지금도 먹고 있어요. 없고요. 산에도 잘 다니고.
전에 그러면 우리 신이님을 아시기 전하고, 알기 전하고, 아시고 난 후하고, 삶의 변화가 어떻게 변하셨을까요?
아유, 그거는 뭐 지금 변화가 뭐, 뭐, 이건 내 맘먹은 대로, 맘먹은 대로 살 수 있고.
어, 마음적으로나 뭐나. 아, 그래요.
네, 뭐, 뭐든지 아주.
어, 그전에는 그렇진 않았는데, 일도 잘 풀리시고 그러신가요?
네. 그럼요.
그 명패도 빨리 하셔야겠네요?
네. 근데 해야죠.
아, 그러면 우리 시인님에 대해서 좀 주위 분들한테 이렇게 말씀드린 적은 있으세요?
그런데 이제, 음, 말씀을 드리고, 이제 유튜브 같은 거 가끔씩 이렇게 뭐 친구들이고 이렇게 카톡 친구들한테 올려요.
음,
가끔씩 올리는데 아주 부정하시는 분이 있고, 그래도 아무 말도 안 하는 분도 있고, 어, 어떻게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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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그런, 어, 모시고 온 분은 한 분도 없으시고?
너무너무 부정하는 분이 있어서 안 와가지고
이렇게 모시고 온 분은?
모시고 온 분도 몇 분 있죠, 제가.
아, 그래요?
네.
어휴, 능력이 타고나시네. <laughs>
<laughs> 그 내가 이제 이렇게 이렇다 그러니까 이제 가자고 하는 분이 있어서 모시고 온 분도 있었고,
아, 오늘 아까 오신 분들은 뭐예요?
가, 그또 모시고 온 분들 또 가자, 또 가자 그래가지고 이번에 또 왔어요.
어, 모시고? 아, 김태희 님이 허경 시님을 알게 해서 그분들이 오신 거예요?
예.
몇 분이나 그렇게 하셨어요?
제가 총 모시, 모셨던 분은 뭐, 음, 한 셋, 넷, 다섯, 한 열 명 정도 거의.
<gasps> 어, 그분들은 그러면 축복 명패 다 하셨어요?
아니, 안 하고, 그 중에 안 오는 사람들,
안 하셨어요. 그러면 그분들 소속은 어디 영성센터예요?
아직 영성센터를 저희는 제천에는
어, 없어요. 어, 그래요? 그럼 어떻게 하고 계셔?
그냥 왔다 가요.
그럼 영성센터 없이 계속 하실 거예요? 아니, 영성센터를, 영성센터를 직접 하시면 안 될까요?
아니, 전 능력이 없어서 못해요.
아, 능력하고 상관없이. 그럼 생각해 보실래요? <laughs> 아, 아, 생각해 보셔.
아, 글쎄요. 그건 아직 생각, 생각하지 못했고요.
어,
충주 영성센터 그분이 있다고 그랬는데, 뭐 충주 영성센터도 뭐 활동을 별로 안 하시는 것 같아서 같이 하기가 좀 어렵고, 그래서 전 조그만한 차리도 있으니까 한 분이든 두 분이든 가자면 모시고 올 수 있는.
아, 음, 음, 음. 아, 그거는 이따가 영상 끝나고 제가 다시 말씀드리고요. 아, 어쨌든 간에 시인님 알고 나서는 뭐 이렇게 가슴 아픈 것도 다 나시고, 또 생활이 밝아지시고, 또 지금 가수 활동하시는 것도 잘 되시나요?
아, 그럼요. 네네. 가수 활동하는 건 뭐 워낙 지금 그러니까 내가 나이가 있고 그러니까 이제는 뭐, 뭐 이렇게 봉사 많이 하고, 네, 오라는 데 있으면 많이 가고요.
어. 아, 아, 봉사 많이 하시고. 아니, 표정이 이게 항상 밝으신 분 같으세요. 전에는 어땠는지 모르지만, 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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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이제 완전 바뀌셨네.
전에 저 우울증도 있었고 엄청나게 좀 부정적이었고 이 세상에. 응. 이 저도 이 세상 보는 눈이 있어서 그런지 아주 부정적이에요.
음, 음,
세상 돌아가는. 응.
예전에는 이제 지금은 안 그러시고,
근데 뭐 지금도 그렇다 해도 뭐 어떡합니까?
아, 아니, 이제 시인님 알게 됐으니까 틀려졌죠.
신님 알게 계시니까 이제 그건 이제 그건 다 그렇게 생각.
아, 어, 이상하게 제 느낌이 그래. 아, 관심이 없으셨어?
관심이 없는 게 아니라 엄청났지.
어, 엄청나서. 아니, 느낌이 그렇게 눈빛하고 전체적인 분위기가 약간 무속 쪽에 그러신 분위기가 많이 풍기셨거든요. 아니, 이제 느낌이. 근데 이제, 아, 그런 건 아니셨네, 직업이. 어쨌든. 그래서 더 가슴이 아프셨을 수도 있겠다. 그죠?
그게 이제 그때 옛날에 내가 서른여섯 때 참 얘기가 옛날 추억인데 우리 애들 아버지가 세상 가고 사남매를 딱 앉혀놓으니까 어머 이거 내가 얘들 아버, 아빠 노릇까지 다 해야 되네.
어, 음, 음, 어, 아, 그치, 음.
이런 게 가- 아주 가슴에 뭐 탁 오는데 여기 뭐 탁 긁힌 느낌이 딱 오더라고요.
그렇지, 그치. 음, 음.
그때 당시에. 그래고부터 계속 안 좋았었어.
은퇴까지 그러다.
안 좋았는데 나이가 먹고 그땐 바쁘고 왔다 갔다 하고 뭐 힘들고 땡거리가 없이 내 식구 내 애들 데리고 이래 하다 보니까 힘들었는데 힘들어서 뭐, 뭐 가서 뭐 일하고 와서 뭐 그냥 안 해본 일이 없이 하고 그랬는데
아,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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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음,
그래서 세월이 가다 보니까 애들이 자라고 안고 있다 보니까 자라고 그래.
어,
커서 시집장가 다 가서 아이 놓고 자기 앞다툼 하고 살고 그러다 보니까 보게 되니까 내가 몸이 다 망가.
아, 음, 아, 이제 지금은 제일 편하실 때네, 그래도.
아, 지금 제일 편하지.
그러면 이제 요즘 주말마다 오시는 거예요? 아니면 뭐 한 달에 정해놓고 오시는 건가요? 어떻게?
정해놓은 건 아니고 그냥 아무 때나 오고 싶으면 또 이렇게 옆에서 또 가, 갔으면 하는 분이 있으면 같이.
예. 아무 때나. 아, <laughs> 맞죠. 그 말이죠. 예, 아유. 아이고, 참 아까우시다. 왜냐면 김태희님 같은 경우는 제가 봤을 때는 풍기는 이미지나 모든 게 영성센터장님 하셔도 아주 저기, 뭐라 그러나, 아, 그런 까미신데 분위기가 그거 안 하신다는 게 너무 안타깝네요.
아이, 아닙니다. 아, 네.
앞으로는 하시길 바라고 그 목표를 좀 하세요. 그리고 하여튼간에 이 영상에, 어, 아,
아유, 나는 저 그거 그게 그게 나는 하고 싶은 게 아니고 저는 여기서 하늘궁 식구가 돼서 난 여기서 같이 봉사하고 살고 싶은 마음이야.
어. 아, 그러면 여기 와서 하시면 되지.
근데 내 자리가 없어.
아니야. 저도 여기 힐링궁에 살고 있거든요. 한 두 달 들어 됐어요. 저희 엄마가 치매 이 급으로 해서 돌봄 요양원에 입소하셨거든요. 그래서 엄마를 자주 뵈려고 제가 힐링궁으로 왔고, 그래서 직장을 여기서 출퇴근해요. 일부러. 그러니까 제가 여기 있는 거예요.
전 직장도 없고 아무것도 없어요.
그죠? 아, 직장 없는 사람도 제가 저번 주에 토요일 날, 일요일 날, 토요일 날도 스님, 대전에서 오신 스님, 여스님, 일요일 날도 저쪽 어디야, 구로 쪽에서 오신 분인가 그 스님을 만나 뵀어요. 우연히. 근데 그분들이 다 여기 오기, 오시려고 그래.
그럼 여와서 봉사하고 같이 급식도 가서 같이 하고 나 그런 거 그냥 같이 식구가 되고 싶어.
종교에서는 다 무너졌대. 어, 아, 아, 그렇게 하시면 되는데, 아, 그러고 싶으셔.
어, 근데 내가 이게 없으니까.
어. 아, 이제 그거는 이제 차차 여기 하다 보면 일거리가 이제 하늘궁 규모가 커지니까 아무래도 있지 않을까 제 생각에 그런데요.
응. 아유, 빨리 있었으면 좋겠어.
아, 그래요? <laughs> 하여튼 영상에 이렇게, 아, 이렇게 말씀을 같이 이렇게 대화를 나눠주셔서 너무너무 감사합니다.
아유, 저도 감사합니다. 제 말을 이렇게 전할 수 있어서 너무 고맙습니다.
예, 예. <laughs> 예, 감사합니다.
예, 화이팅!
화이팅! 허경영!
허경영, 허경영, 허경영.
네.